지표 발표. 그렇지! 청산! <laughs>
I'll be the one to let go today.
일단은 계속 하락은 하고 있는데 일단 피보나치 확장으로 볼 때 1.618이 23,601.75로 나와요. 10분으로 볼 때. 일단 그 자리를 좀 지켜보는 게 맞지 않겠나. round figure도 겹쳐져 있으니까. 지금 나스닥이 하락하는 이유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로 PCE 물가지수 발표 임박, 연준 통화정책 변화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시장이 신중한 태도로 보이고 있거든요. 두 번째가 엔비디아 실적 충격, 데이터 센터 실적 부진이랑 중국에 대한 신중한 전망 탓에 기술 섹터 전반에 조정세가 전이가 되고 있고, 세 번째가 금리 및 경기 불확실성, 투자자들이 향후 금리 방향과 경기 흐름에 대한 불확실성을 반영하면서 선제 매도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냉정하게 좀 바라봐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오늘 PCE니까.
노엘님은 이번 하락 다 드셨을 줄 알았는데.
매도 진입할게요. 647.25 매도. 오늘은 월 마감이라서 좀 강하게 포지션 들어가고 짧고 굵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매도를 들어간 이유는요, 1분봉 기준으로 62평선 저항을 맞고 변곡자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hidden 하락 divergence 나와서 일단 들어갔는데 너무 위험합니다. 따라하지 마요.
볼륨이 있으면 인정하는데 이러면서 끌려가는 게 제일 싫네요.
볼륨이 있으면 뭐라도 하는데 볼륨이 없으니까 그냥 뉴즈가리 씨빠빠처럼 이리 움직이는데 이게 사람 돌아버리는 거거든.
자꾸 볼륨 없다고 하니까 찔리네.
자꾸 볼륨 없다 하니까 라리님이 찔려 자꾸? 왜? 힘내. 괜찮아. <laughs> 아, 청산하자. 아, 일단 이따 봅시다. 아, 스트레스 받아서 이 자리 못하겠다. 여러분, 8월 매매가 유독 힘들었죠. 힘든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조언 아닌 조언을 좀 해드릴게요. 매매를 하시다 보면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돼 라고 마음을 먹고 들어갔다가 오히려 손실이 커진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하루 성적표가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한 달 성적표입니다. 왜냐? 이 트레이딩은 확률 게임이기 때문이에요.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한 달만 봐도 알아요. 잘하는 사람도 하루 이틀은 손실을 볼 수 있지만 20일, 22일 쌓이는 수익을 보면 전략의 힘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제가 여러분께 물어볼게요. 마라톤에서 1km 구간에서 뒤처졌다고 그게 과연 경기의 패배일까요? 아닙니다. 42km를 완주했을 때 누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하느냐, 그게 진짜 승부죠. 해외 선물도 똑같습니다. 오늘 손실 괜찮습니다. 그 손실을 월간 수익으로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과정과 성공만 있다고 합니다. 실패 또한 성공으로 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에요. 우리는 항상 실패라는 과정 속에 성공이라는 결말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흔들리지 말고 한 달 단위 성적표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관리해보세요. 그때부터 시장이 완전 다르게 보일 겁니다. 그때까지 지치지 않고 42km 마라톤 완주를 위해 달려보자고요. 모두 8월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봅시다.
스닥아, 니는 무슨 주식계의 회전문이냐? 들어갔다 나왔다 도대체 뭐하냐? 월드 스포츠야? 스닥이가 작아서 밑으로 내려가는데도 한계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어. 컸으면 이리 움직일 건데. 스닥이 요만하네? 너? <laughs> 요만해? 새끼 요만하구나 너. 어?
하지마 이 개새끼야!
매도 진입합니다. 손절은 50호 손절 잡아놨어요. 스탑 로스로. 현재 나스닥은 단기 이평선이 모두 하락 배열을 보이면서 매도세가 우위입니다. 그렇지만 23,600선 부근에 장기 이평선이랑 피보나치 지지 구간이 겹쳐있고 단기 반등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옵션 데이터를 보면 풋이 우위이기 때문에 하방 방어 심리가 강하지만 동시에 콜 프리미엄도 살아있어서 시장은 박스권 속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PCE가 선반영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발표 때 큰 충격보다는 일시적 변동성 이후에 다시 박스권 흐름이 돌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결국 시장이 주목하는 것은 단순히 수치 자체가 아니고 예상 대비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에 달린 것 같아요. 다만 지지선을 이탈할 경우에는 매도세가 빠르게 강화될 수 있기 때문에 핵심은 23,600선을 지키느냐에 달려 있어요. 다들 냉정하게 잘 봅시다. 5, 4, 3, 2, 1. 지표 발표. 그렇지! 청산! <laughs> 이겼다. 예상이 맞았어. 와, 역시 분석이 맞았습니다. 아이고 기분 좋다. 아, 일먹했네. 아, 다행이네. <laughs> 손절할게요. 딱 4,000 손절했습니다. 도저히 안돼. 추매를 붙어도 의미가 없고 이런 날은 그냥 손절해버려야 돼.